중앙에 두 분 반짝 붙으시고 왼쪽부터 시선을 좀 맞춰주실까요? 어, 중앙
여기 여기 한번 봐주세요. 여기 한번. 잠깐 섰다가 섰다.
오른쪽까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시선을 좀 다양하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두 분의 오늘 기대되는 거는 특별 공연이 기대가 되거든요. 본식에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서범준 배우님께서 어느덧 함께 자리를 쫓아와 주셨네요. 우리 왼쪽부터 함께 포토타임 왼쪽, 중앙, 오른쪽 순으로 다양하게 손 들어주시고 또 하트도 보내주시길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범준 배우님께서는 뭐 불쏘시개 남이라고 불릴 정도로 엠지사대 리틀 김해일이다 라고 칭할 정도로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고 계십니다. 우리 사랑의 하트 왼쪽, 중앙, 오른쪽 순으로 함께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